여기는 옷을 만드는 작업실이에요. 우리 친구들에게 줄 멋진 옷을 만드는 곳이에요. 어? 주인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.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우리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할까요? 네, 너무 좋아요. 다들 나오세요.
야, 잠깐 봐봐.
알았어. 다 간 거 같은데?
그럼 우리도 이제 나가자.
그래.
싹둑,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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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
싹둑, 싹둑, 싹둑. 나는 가위. 무엇이든지 깨끗하게 자르는 나는 가위. 난 정말 특별해.
쭉, 쭉. 나는 줄자. 무엇이든지 반듯하게 다 재버리는 나는 줄자. 야, 가위! 네가 아무리 잘 잘라도 내가 이렇게 반듯하게 재주지 않으면 삐뚤빼뚤할걸. 난 정말 특별해.
나는 크레용. 레용이라고 하지. 줄자가 아무리 반듯하게 재고 가위가 아무리 예쁘게 잘라도 내가 쓱 그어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다고. 난 정말 특별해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우린 정말 특별해.
정말 특별해.
와. 예.
둥글, 둥글, 둥글.
어우, 답답해.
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가위처럼 싹둑싹둑 자를 수도 없고, 줄자처럼 반듯하게 잴 수도 없어. 레옹이처럼 쓱싹 쓱싹 선을 그을 수도 없어. 아, 난 쓸모가 없어.
야, 털뭉치, 너도 쓸모가 있을 거야.
음?
음, 너는 고양이들이랑 같이 놀 수 있잖아.
어?
예를 들면 고양이가 이렇게 털 이렇게 발로 빡빡 차면서 놀잖아.
야, 가위! 너는 말을 또 그렇게까지 하냐?
어, 뭐, 뭐?
야, 얘도 쓸모가 있을걸?
무슨 쓸모가 있는데?
음, 방석! 아, 아.
아, 야, 털뭉치 저리 가.
어, 더워.
아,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게 왜 내 앞을 막고 그래?
보기만 해도.
어, 보기만 해도 더워 죽겠어.
미안해.
어, 더워.
아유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짜증나, 짜증나.
미안해.
아니야, 레옹, 레옹, 크레용아. 화 그만 내고 이제 우리 멋진 옷이나 만들러 가자. 우리 시훈이가 옷을 기다리고 있대.
시훈이가?
음.
그래, 저 쓸모없는 털뭉치는 내버려 두고 우리 멋진 옷이나 만들러 가자.
좋아, 좋아.
내가 반듯하게 재줄 테니까 레옹이가 이쁘게 선을 걷고 가위가 싹둑싹둑 자르면 우린 정말 완벽해. 이런 걸 퍼, 퍼, 퍼펙트라고 하던가?
퍼퍼, 퍼펙트.
맞아, 우리는 퍼펙트해.
와.
야, 가자.
야.
가자.
쟤네들 정말 부럽다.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난 정말 쓸모가 없다고.
아, 이제 다 쉬었으니까 슬슬 작업을 시작해볼까? 어, 내 특별한 재료 어딨지? 어딨지? 저 말씀이신가요? 아니거든요.
아니에요.
저 말씀이신 거죠?
아니에요.
에? 제가 아니라고요?
아니에요.
그럴 리가?
아이,
잘 부르셨죠?
땡! 아니라고.
어, 도대체 누구야 그러면?
아, 진짜 내 특별하고 아주 소중한 재료가 있는데 어딨지? 내 소중한 재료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소중한? 아, 그럼 난 아니네.
음, 어디 갔지?
아, 근데 소중하고 싶다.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소중하고 싶다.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소중하고 싶다.
찾았다! 내 소중한 털실!
저 말이에요?
그래, 너 소중한 털실!
하지만 전 쓸모가 없는걸요.
어머, 이 세상에 쓸모없는 게 어딨니? 나는 너가 꼭 필요하단다.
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? 그저 답답하고 북실북실한 털뭉치뿐인걸요.
음, 걱정하지 마라. 나는 스웨터를 아주 잘 짜는 사람이란다.
스웨터요?
그래, 그래. 너가 나를 믿고 너의 털뭉치를 나에게 맡겨준다면 내가 너를 멋진 스웨터로 만들어줄게.
정말요?
너는 나의 특별한 존재야.
우와! 나, 내가 특별한 존재라고요?
그래, 그래. 나의 소중한 털실아, 나를 따라오렴.
우와, 신난다!
스웨터 스웨터 짜는 중 짜는 중 열심히 열심히 짜는 중 짜는 중 지금은 스웨터를 만드는 중. 완성!
우와! <laughs> 여러분, 저 좀 보세요. 정말 멋지게 변했죠? 제가 우리 주인님께 믿고 맡겨드렸더니 저를 이렇게 멋진 스웨터로 만들어주셨어요. 저는 결코 쓸모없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어요. 여러분, 제가 한 가지 큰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모여봐요, 모여봐요, 모여봐요. 저는요, 이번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보다 누가 나의 주인이 되는가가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. 우리 친구들도 이번 특별 예배를 통해 첫 번째, 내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, 두 번째, 나를 특별하다고 여겨주시는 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, 세 번째, 그분을 믿고 나를 맡겼을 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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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진 걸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울 거예요. 귀는 쫑긋, 눈은 반짝.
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, 쿠키야, 넌 나의 소중한 특별한 존재란다.
네.
수연아, 넌 나의 소중한 특별한 존재란다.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꼭 듣길 바래요. 저처럼요. 우와, 행복해.
감사해요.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.